돌덩이TV.
네, 제가 꺼놓고 와가지고.
네.
네. 요 바탕화면 메가인티 보이시죠?
네.
더블 클릭 하시면 암호는 따로 없고요.
그거 뭐냐, 그거.
그냥 더블 클릭 하시면 켜지고, 끄는 방법은 이게 X 표시 누르시던가 하실 때 서버 시스템 종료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요 셧다운 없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메가인티 꺼지고요.
아, 여기서 하나. 만약에 이게 터치긴 한데 마우스나 키보드를 붙일 수 있나요?
네.
지금 여기 남는 게 많아서.
요쪽에 보시면 밑에
이거 좀 꼽아주세요, 그러면. 저희 이거 남는 거거든요, 다.
이거요.
네, 쓸 수 있게, 아, 예, 좀 하려고. 우리 거.
두 개 다요?
어,
아니, 이거는 이거대로 쓰고, 이거는 요거대로 지금, 그치.
아, 둘 다? 소장님 같은 경우는 또 마우스가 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치. 아니, 근데 이제 달, 이제 달려, 달 수 있는 거라면 달아놓는 것도 나니까.
이게 그 키보드는 유에스비 포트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아, 여기 유에스비 밑에 있잖아, 밑에.
아, 그럼 무선?
아, 있어요?
있어요, 다. 그 밑에 많죠? 유에스비, 예.
아니, 키보드는 달 필요가 없고 마우스만 달면 돼요.
이거는 안
아, 있어요, 있어요.
근데
되거든요.
많다고.
유에스비도 있어요.
아, 있어요?
유에스비도 있어요. 예, 거기.
네, 종류가 두 가지일 거예요.
아, 일단 달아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로 둘 다 되니까 어차피 겸용이.
다 그건가?
아니, 아니, 유에스비, 예, 많다네.
어, 그거는 유에스비 같아요.
예.
마우스 달려있네, 거기.
다, 예, 마우스도 있고 다 있어요. 아니, 달아놓으면 어찌됐든 뭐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기 터치패드가 고장날 때도 있는 거고, 다 뭐든지 백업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아, 이 딱 살아보면 다 경험이 있네.
그렇죠.
<laughs> 그럼.
대단하시네요. 아주.
<laughs> 아, 터치패드 안 먹을 때 있다니까. 네. 음. 그치, 딱 하면.
저거를, 받침대를 나중에 풀러갖고 여기다 좀 위에다 달면 되겠네.
이때 이분들이 와야 이것도 알지. 그치.
어?
그렇지. 어, 그거는 뭐, 알아서 하겠네.
왜 이렇게 리액션이 크세요, 근데?
아, 나 원래 그래. 아, 어. 예, 원래 순박한 사람들이 이래.
아, 되게, 예, 되게 맑고 깨끗하신 분들.
예. 그럼, 난 원래 좀 그래. 그래서 내가 이 모양 입고 살잖아.
아, 뭔 소리야 또 갑자기.
아, 진짜라니까.
마지막, 마지막으로 그렇게 가지고 또.
어, 어. 이게 딱 겉모술수를 알아야 잘 크는데, 우리 또 그런 거 싫어해. 혼탁한 거 싫어해. 생각나는 대로 짓거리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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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laughs> 어, 되지? 그거 봐.
네, 마우스 움직이는 느낌.
마우스가 훨씬 편해, <laughs> 난.
헤드는 이걸로 해주세요.
근데 마우스는 굳이 필요 없으실 거예요, 보시면.
네, 저희.
아, 그래요.
필요가 없, 뭐,
아, 그래도 놔두세요, 근데.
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어, 혹시 모르니까.
네, 마우스 되고요.
오케이. 키보드도 되고.
키보드도 이렇게 되고.
오케이.
네네네.
됐다. 그러니까 이거야, 나는. <laughs>
와, 이게 컴퓨터니 세상 좋아졌네.
일단 요 밑에다가 그냥 이렇게.
네네. 나중에 정리할게요, 저희가.
일단은 터치 피씨니까.
네.
네.
<laughs>
더블클릭 하시면 그 네 개예요. 배수탱크, 소화수조, 팬 지하수.
네.
요거는 제 이름하고 전화번호고요.
<laughs> 네.
제가 연락 안 되면 요 사무실로 전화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 인수인계 말하는 거, 이거.
아, 나타나구나.
보셨듯이 요 누르시면 그 페이지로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마우스랑 키보드는 필요 없다고 한 게,
아,
음.
지하 저수조도 누르면 들어가고, 소화수조도 배수탱크, 팬 <clears throat> 이렇게 위쪽에 누르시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지하 저수조 보시면 수위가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두 개 보거든요. 그 위치 한번 설명해 주실 거예요?
음,
아니면 어떻게?
내려가.
네. 일단은 요 피씨만 먼저.
네, 먼저 설명해 주세요.
네. 수위 나오고 부스터 펌프 상태, 경보, 그리고 하이 로우 알람이 뜨거든요.
네. 아,
하이면 요게 H 하면서 깜빡깜빡 뛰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경보창이 뜨면서 지금 경보가 하나 발생했는데, 소화수조 요 알람은 떠 있는 거예요? 로우 알람? 봐야 되죠.
음, 아니야, 어, 떠 있어, 하나가.
음, 네.
물이, 물이 실제로 없어.
지하 저수조는 뭐 제어하는 게 없고요. 그냥 감시하시는 거.
아,
네.
소화수조도 감시. 요거는 로우 하이 보고요. 지금 로우 알람은 떠 있는데 밑에 가서 보시면, 네네,
물이 적다는 얘기지.
네.
물이 없나 보네.
물이 없, 없어요. 그리고 제어방 경보 두 개. 그리고 배수탱크. 배수탱크는 위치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네.
여기도 하이가 뜨면은 H 뜨면서 경보바가 뜨게 돼요. 이것도 그냥 감시.
네.
그리고 팬. 팬은 여기에서 보시면 기동정지라고 버튼 보이시죠?
네.
누르시면 이렇게 제어창이 떠요.
네.
어, 스타트 누르고 확인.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돌아요?
음.
네, 돌죠.
급기?
이거 위치를 다
위치는 다 보셔야
써있잖아요.
우리가 파견, 그러니까 우리가 또 그림으로
돼요.
아.
해놔야.
그리고 네.
잠깐만. 그 밑에서 수동으로 놓게 되면 도, 동작이 되나요?
안 돼요.
안 되죠. 내가 그래도 아까 수동으로 놓은 걸 기계실 다 자동으로 올라오게끔 그래요.
예. 예. 근데 수동으로 놓으시고 키시면 상태는 들어와요.
예. 음.
팬 도는 상태는.
근데 여기서
근데
여기서 수동
동작이 안.
기동정지를 안 먹죠.
자동이 가능한데 저기서 off 시켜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네네, 그쵸.
아까 다 자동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팬은 다 똑같이 기동정지고요.
기계실. 예.
요 금생주방만 인버터거든요. 이 파란 거 보이시죠? 누르시면 이 제어값을 백이면 육십 헤르츠 들어가고요.
네.
오십이면 삼십 헤르츠. 요거는 여기서 조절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아까, 아까 그거구나.
네, 요거 파란 거 누르시면, 예, 구십구면 육십, 그리고 오십이면 삼십 헤르츠.
네. 구십구면 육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 오케이. 삼십 헤르츠, 오케이.
아, 구십구는 백 퍼센트 봤을 때
그래서 네,
육십 헤르츠.
육십 저기, 예, 오십 반이라.
이거는 여기서 조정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지우시고 만약에 오십이면 확인. 이런 식으로.
어, 통상적으로 얼마나 조정해야 돼, 우리가?
네.
어, 거의 백까지는 안 돌리고요.
예.
한 팔십 정도?
팔십.
팔십 정도?
네.
어, 그 정도 해놔야지.
그러면 올라가면 사십오까지 올라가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럼 이거 주방 백이에요?
음.
네.
어.
그래서 기동정지는 요 눌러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위치 이제 한번 내려와서 다 파악하시면 돼요.
네. 네네.
네.
그래야 되겠네.
네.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건 또 따로 있네요. 이게 뭐
자,
음.
공조기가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야, 맨날 수동 자동으로 돌릴 수 없잖아.
네.
그러면 타이머를 걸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타이머 거실 거면 그 타이머 거실 거 주시면 제가 걸어 드릴게요.
예. 아, 그 시간, 시간.
네.
아, 지금은, 지금은 좀 그렇지.
근데 그걸 걸어준다고 하더라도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어,
우리가 뭐, 상-,
예, 지금 녹화해놓을까 봐. 방법을 좀.
방법.
상시적으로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거는 마우스 키보드가 <laughs> 있어야 돼가지고.
그거, 그거 봐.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아, 이걸 본 거예요?
다 이게 한 수까지 내다봐야지.
아, 역시, 역시.
이게 조정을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다르네.
예.
다르네.
만약에 요 기계실 이, 네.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 아침에 일곱 시나 여덟 시 기동해서 뭐 이, 이십 시에 끊, 끊기든지 열 시에 끊기든지 해가지고 꺼져줘야 되고, 정화조 부분은 또 뭐 간헐적으로 돌려줘야 될 부분이 있고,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
이게 약간 좀 복잡하거든요.
예. 복잡하죠, 그게.
네.
예, 저장하고 또.
여기 보시면 요 이름하고 주소가 이렇게 나와요.
예.
네.
이게 보시면 기계실 급기행 기동 정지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이게 그 크게 보시라고 원래 이 툴바가 뜨는데 제가 없애놓은 거거든요. 평소에는 이렇게 꺼놓으시고 보기에 요 제어 트리 보이시죠?
네네네.
예, 누르시면 트리가 나와요.
네.
그럼 요 자동 제어 일 점, 일 점 가셔서 요 자동 제어 프로그램 보이시죠?
네.
프로그램 넣은 다음에 일 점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마우스 왼쪽 버튼 더블 클릭 하시면 요 창이 하나 떠요.
네.
그럼 요게 그 색채 등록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누르시고 요게 명칭은 아까 기계실 급기, 이 기동정지 두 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기동하고 요 설정 들어가시면 예, 아까 주소를 제가 확인했잖아요. 삼 번에 십 번에 두 개씩 비행 기동 정지 드래그 확인. 제어값이 일일 때 기동, 영일 때 정지.
교육을 받아야 돼.
일일 때 기동.
와, 이건 쉽지 않다.
네.
그렇게 내가 물어본 거야.
이거는 한 번만 제가 설명해 드리고 저희 그 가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 밑에 그거부터 한번 인수인계 받으시면 안 될까요?
어. 아, 그래요. 그럼 이 소프트는 좀 이따?
네.